동아일보 이진영 논설위원이 아주 재밌는 칼럼을 썼던데, 이게 제가 재밌다고 하면 안 되죠. 아주 뼈 아픈 칼럼을 <laughs> 떨어지는 감도 못 받아먹는 국민의힘 해갖고 상대가 자빠지는데 이기기는커녕 지는 바보가 있다. 이게 국민의힘이다 이런 거예요.
예.
그러면서 자신은 어떠한 이득도 못 얻거나 심지어 손해를 보면서 공동체에 해악을 끼치는 어리석은 정치를 하고 있는데, 이 대표적인 게 나라를 위기에 빠뜨리고 패가망신한 윤석열 전 대통령의 계엄 정치인데, 지금은 멍청한 윤석열이 가고 나니 더 멍청한 장동혁이 왔다고들 혀를 찬다.
음.
우리가 그러니까 대장동 항소포기 아주 호기가 왔는데 우리가 황교안이라고 헛발질하는 바람에 우리가 김만배라는 세력의 기만 살려줬다. 뭐 이런 거예요.
네. 여러 가지 재밌는 표현들이 등장을 많이 하네요.
네.
일단 장동혁 대표 되게 못한다. 윤석열 가더니 장동혁 왔는데, 예, 뭐 그런 얘기인 것 같아요.
아니, 제 얘기가 아니고 이 이진영 논설을. 네, 네.